윤석열정부가 오는 10일 출범 2주년을 맞습니다. 지난 2년은 민주주의 후퇴, 무너진 민생 경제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민생이 파탄나는 중에도 윤석열정부는 권력 사유화에만 골몰했습니다. 현재 한국 경제는 고물가, 저성장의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연일 고공행진 중인 환율은 역대 4번째로 높은 수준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윤석열 대통령의 관심사에 민생은 없습니다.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와 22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참패를 하고 나서도 민생을 듣겠다고 약속만 할 뿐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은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오로지 자신의 권력 강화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민정수석실의 부활도 표면적으로는 국민을 위한다고 하지만 사법리스크 방어용이라는 관측이 힘을 받고 있습니다. 남은 3년간 일말의 국정운영 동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채상병 특검 수용을 비롯해 행동으로 보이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뉴스토마토 김진양입니다.